한번 보자. <gasps> 이 뭐라 이거? 금이 구미호라 이거. 옳지. <gasps> 아이고 잘한다. 우리 모건 잘한다. 편안하게 주, 주무세요. 애기씨. 엄마가 한 개도 안 아프게 해줄게. 알았지? 니는 임마 발톱이 두꺼워가지고 이래 한 번에 하면 목은 아플까봐 엄마가 요래 요래 우리 머리 자르듯이 요래 하고 있네. 아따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요. 됐나? 이거 덕이나. 목욕했으니까 발톱 깎아야 돼요? 안 깎아야 돼요? 예? 예? 그래요? 안 그래요? 발톱이 이건 뭐예요 이거? 아이고 발발발 떠네 우리 모가. 엄마 하나 또 해줄게. 옳지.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잘한다 내 새끼. 아이고 어찌나 발톱이 두꺼운지, 어찌나 발톱이 빨리 자라는지 우리 모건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음. 가만히 계세요. 움직이면 아예 해요. 그죠? 근데 안 움직이면 빨리 해요. 그죠? 그래요? 안 그래요? 예? 그래요? 안 그래요? 애기씨, 엄마가 유튜브를 계속 못 올렸네요? 왜 그랬죠? 엄마 아프고 바쁘고 그랬어요. 맞죠? 너무 바빴어요. 왜 그렇게 바빠요, 백수가? 예? 왜 그렇게 바빠요? 아이고 예쁘다. 우리 모가 잘한다. 어, 이거는 잘라도 잘라도 기네. 요거 요거 어떡해? 응? 이거 왜 이렇게 길어요? 발톱 왜 이렇게 두꺼워요? 예? 소형견 아닙니까? 소형견 치와와. 왜 이렇게 발톱이 두껍습니까 지금? 곰발바닥 같네. 곰발바닥이네. 됐다. 한 개 남았다 여기. 옳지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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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 큰 거 요거 엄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음, 아이고 잘한다. 굿보이.
한 번만 더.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, 내 새끼. 어? 역시 기네, 이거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안녕. 발톱 다 깎았다요. 발톱 다 깎았다요. 발톱이 두꺼워요. 작은 갠데. 발톱 두꺼운 거 보이지? 발톱 왜 이렇게 두꺼워? 이거 봐. 어이구, 예쁘다, 내 새끼. 안녕.